2장 1절에서 13절의 말씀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끝절은 우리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파괴하는 자가 너를 치러 올라왔나니 너는 산성을 지키며 길을 파수하며 네 허리를 견고히 묶고 네 힘을 크게 굳게 할지어다.
여호와께서 야곱의 영광을 회복하시되 이스라엘의 영광 같게 하시나니 이는 약탈자들이 약탈하였고 그들의 포도나무 가지를 없이 하였음이라.
그의 용사들의 방패는 붉고 그의 무사들의 옷도 붉으며 그 항오를 벌이는 날에 병거의 쇠가 번쩍이고 노송나무 창이 요동하는도다.
그 병거는 미친 듯이 거리를 달리며 대로에서 이리저리 빨리 달리니 그 모양이 횃불 같고 빠르기가 번개 같도다.
그가 그의 존귀한 자들을 생각해내니 그들이 엎드러질 듯이 달려서 급히 성에 이르러 막을 것을 준비하도다.
강들의 수문이 열리고 왕궁이 소멸되며
정한 대로 왕후가 벌거벗은 몸으로 끌려가니 그 모든 시녀들이 가슴을 치며 비둘기같이 슬피 우는도다.
니느웨는 예로부터 무리 모인 못 같더니 이제 모두 도망하니 서라 서라 하나 돌아보는 자가 없도다.
은을 노력하라, 금을 노력하라. 그 저축한 것이 무한하고 아름다운 기구가 풍부함이니라.
니느웨가 공허하였고 황폐하였도다. 주민이 낙담하여 그 무릎이 서로 부딪히며 모든 허리가 아프게 되며 모든 낯이 빛을 잃었도다.
이제 사자의 굴이 어디냐? 젊은 사자가 먹을 곳이 어디냐? 전에는 수사자, 암사자가 그 새끼 사자와 함께 거기서 다니되 그것들을 두렵게 할 자가 없었으며.
수사자가 그 새끼를 위하여 먹이를 충분히 짓고 그의 암사자들을 위하여 움켜 사냥한 것으로 그 굴을 채웠고 찢은 것으로 그 구멍을 채웠었도다.
만군의, 다 같이 읽겠습니다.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네 대적이 되어 네 병거들을 불살라 연기가 되게 하고 네 젊은 사자들을 칼로 멸할 것이며 내가 또 네 노략한 것을 땅에서 끊으리니 네 파견자의 목소리가 다시는 들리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오늘 나훔 선지자가 선포하고 있는 말씀은 바로 그 니느웨, 아시리아의 도읍인 니느웨의 그 종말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은 1절에 보면은 파괴하는 자가 너를 치러 올라왔나니 너는 산성을 지키며 길을 파수하며 네 허리를 견고히 묶고 네 힘을 크게 굳게 할지어다 라고 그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파괴하는 자는 누구를 의미하는가 하면 바벨론과 메대의 연합 군대를 가리키고 있고, 너를 치러 왔나니, 여기서 너는 바로 이 앗수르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실 아시리아가 그 북이스라엘을 멸망시키는데요. 그때까지만 해도 아시리아는 하나님의 심판의 도구였습니다. 그 우상숭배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떠난 이스라엘 백성을 향한 어떻게 보면 하나님의 손에 들린 회초리와 같이, 징계의 회초리와 같이 하나님의 심판의 도구로 그렇게 쓰임을 받았는데, 오늘 말씀에 보면은 그렇게 하나님의 심판의 도구로 쓰임 받았던 아시리아가 오히려 이제는 심판의 대상으로 전락하게 되는 그런 말씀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심판의 도구였던 아시리아가 심판의 대상이 되는 이유. 하나님께서 오늘 13절의 말씀을 보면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네 대적이 되어 라고 그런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왜 아시리아가 그 바벨론과 메대 연합군에 의해서 멸망을 당하게 되는가 하면, 그냥 역사적으로 봤을 때는 바벨론과 메대의 연합군이 아시리아를 침공해서 멸망시킨 것 같지만 그 배후에는 누가 있는가 하면 바로 이 하나님이 있었던 거예요. 하나님이 아시리아의 대적이 됨으로 인해서 심판의 도구로 사용했던 그들이 이제는 심판의 대상이 된 그런 모습을 살펴볼 수가 있는데요. 그렇다면 아시리아는 왜 이렇게 심판의 도구에서 하나님이 대적자가 되고 그리고 하나님이 아시리아를 심판의 대상으로 삼으셨던 것일까요? 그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바로 이 아시리아의 교만함과 그리고 자만함 때문이라고 그렇게 우리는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아시리아를 뭐라고 표현을 하는가 하면, 뭐에 비유를 하는가 하면 젊은 사자의 비유를 하고 있습니다. 혈기왕성한 젊은 사자, 힘이 넘쳐서 자기의 힘으로 사냥을 하고 많은 것들을 취하는 정말 용맹한 그런 어떤 젊은 사자로 묘사를 하고 있는데요. 이처럼 아시리아가 이제 뭐 이스라엘도 북이스라엘도 멸망시키고 당시에 뭐 이렇게 막 뭐라 해야 될까요? 그 힘이 막 주변 국가들로 이렇게 막 뻗쳐나가니까 교만해진 거죠. 자기의 힘, 어떤 자기의 군사, 군대를 의지해서 교만함으로 인해서 하나님이 그 대적이 되고 하나님의 심판의 어떤 대상이 된 모습을 우리는 좀 살펴볼 수가 있는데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좀 살펴보려고 하는 부분은 하나님이 우리의 대적이 될 때 일어나는 일들에 대해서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하나님이 아시리아의 대적이 될 때 어떤 일들이 일어나는가 하면, 첫 번째로 자신을 지켜주던 군대와 그 강한 어떤 산성이 더 이상 자신을 지켜주지 못하는 거예요.
파괴하는 자가 1절 말씀에 보면은 파괴하는 자가 너를 치러 올라왔나니 너는 산성을 지키며 길을 파수하며 네 허리를 견고히 묶고 네 힘을 크게 굳게 할지어다. 나훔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이 아시리아에게 말씀을 전하시는 거예요. 파괴하는 자, 바벨론과 메대의 연합군이 너를 이제 치러 올라올 텐데 너 어디 한번 너 할 수 있는 대로 다 막아봐 이거죠. 산성을 지키며 길을 파수하며 네 허리를 견고히 묶고 네 힘을 크게 굳게 할지어다. 네가 할 수 있는 최대한으로 한번 막아봐라 이거예요. 이전까지만 해도 아시리아가 믿고 의지했던 건 다른 것이 아니라 막강한 군대였단 말이에요. 그리고 그 물로 둘러싸여 있는 어떤 성읍들, 천혜의 요새 같은 그 성읍 안에 있었기 때문에 막강한 군대와 천혜의 요새와 같은 그 성읍 안에 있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자신감이 있었던 거죠. 그런데 하나님이 대적이 되니까 더 이상 그러한 것들이 이 아시리아를 지켜주지 못하는 거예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좀 살펴볼 수 있는 부분은 뭔가 하면, 때로는 우리가 가장 자랑스럽게 여기는 것이 우리의 올무가 될 수 있다는 거. 아시리아가 그렇게 의지했던 강한 군대와 그리고 뭐 강으로 둘러싸여 있던 천혜의 요새와 같은 이 성읍이 오히려 그의 발목을 잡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 살펴볼 수가 있는데요. 우리가 다윗의 아들이었던 압살롬 같은 경우에도 아버지를 그 반역해서 뭐 일어났다가 이제 도망가게 될 때에 그 풍성했던 그 머리, 이전까지만 해도 그 자기의 자랑거리였던, 어떻게 보면 자기의 영화였던 그 머리채가 나뭇가지에 걸림으로 인해서 거기에 걸려서 그냥 오도 가도 못하는 신세에 그냥 죽게 되는 거예요. 이전까지만 해도 그의 영광이었고 어떻게 보면 그의 자랑이었던 머리카락으로 인해서 죽게 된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 성경의 내용들을 보면 그런 내용들이 굉장히 많이 나와요. 우리가 스스로 생각할 때 우리의 힘이요, 우리의 어떤 능력이요, 우리의 어떤 자신감의 근거가 오히려 우리를 멸망시키는, 우리의 발목을 사로잡는 올무가 될 수 있다는 거. 병법서에도 보면은 그 손자병법 같은 병법서를 보면 가장 이기기 쉬운 적이 누군가 하면 자만하는 적이래요. 늘 어떤 자기의 부족함을 인지하고 경계하고 뭐 돌다리도 두들겨가고 이런 장수, 이런 군대는 사실 격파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런데 적을 과소평가하고 나를 과대평가하는 자만하는 이 장수는 이기기가 너무 제일 쉽다는 거예요. 그런 맥락에서 봤을 때 여러분, 우리는 우리의 모습을, 신앙의 모습을 좀 점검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어떻게 보면 우리가 누리는 모든 것들, 현재 하나님이 은혜로 주셔서 누리는 뭐 물질의 복들, 건강의 복들, 자녀의 복들이 오히려 우리의 올무가 되지는 않는지, 우리가 그것에 너무 도취되어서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마치 그 모든 것들이 내 어떤 노력과 내 열심과 내 힘으로 이룬 것인 양 그렇게 착각하면 오히려 하나님이 주신 축복이 저주가 되고 우리의 발목을 사로잡는 올무가 될 수 있다는 것 우리가 좀 기억했으면 좋겠고요. 하나님이 대적이 될 때 우리가 그토록 자랑하던 것들이 우리의 올무가 되고 우리를 더 이상 지켜주지 못한다는 사실을 우리가 좀 말씀을 통해 살펴볼 수가 있고요. 두 번째로 하나님이 대적이 될 때 어떤 일들이 일어나는가 하면 쌓아놓았던 모든 것들이 다 사라지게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아시리아에 대해서 뭐라고 표현을 하는가 하면 그 물이 모인 못 같대요. 물이 모인 못. 연못으로 생각을 해보면 아시리아가 이제 자기의 어떤 군대와 강력한 군사력을 가지고 주변 나라들을 정복하다 보면 뭐를 가지고 오죠? 전리품을 가지고 오잖아요. 거기 오늘 보면은 뭐 무수한 금과 은과 아름다운 기구가 수많은 어떤 나라들로부터 승리를 취하면서 이 제국 안에 다 그 부가 쌓이는 거예요. 물이 모인 못처럼 주변 국가들로부터 그 노획한 뭐 금과 은과 온갖 보석과 아름다운 기구들과 사람들로 넘쳐나는 정말 막 휘황찬란한 어떤 부가 한순간에 하나님이 그들의 대적이 돼버리니까 한순간에 다 사라져버리는 거예요. 바벨론이, 메대가 그것들을 다 가져가고 그런 어떤 자랑했던 모든 것들이, 화려했던 모든 영광들이 다 사라지게 되는 것들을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의 인생 가운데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인생 가운데 누리고 있는 이 모든 부귀 영화가 하나님이 우리를 떠나시면, 하나님이 우리를 대적하시면 어느새 밑빠진 독에 물이 빠져나가듯이 사라져버릴 수가 있는 게 바로 이 어떤 물질의 복들, 그리고 하나님이 대적할 때 우리의 삶 가운데서 우리가 자랑했던, 우리가 자랑스럽게 여기던 모든 것들이 다 사라지게 된다는 사실 우리가 좀 기억하셨으면 좋겠고요. 마지막 세 번째로 하나님이 대적될 때 어떤 모습이 되는가 하면 발가벗은 모습처럼 이렇게 황폐케 된다는 거예요. 바벨론과 메대의 연합군들이 쳐들어옴으로 말미암아 성이 함락됨으로 말미암아 이제 왕후가 벌거벗은 몸으로 끌려가니라고 그렇게 되어 있는데, 원어 성경으로 보면 왕후가 아닌 그녀로 표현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그 시종들이 따라간다, 뭐 가슴을 치며 따라간다 라고 하니까 왕후로 우리 성경으로 표현이 됐는데, 원래 원문의 의미는 그녀예요. 그녀. 그녀는 누군가 하면 아시리아를 비유한 말씀이에요.
바벨론과 메대의 연합군의 성읍을 침략함으로 말미암아 성읍이 무너짐으로 말미암아 이제 벌거벗은 것처럼 그렇게 수치를 당하고 그 성읍이 이제는 공허하고 황폐하게 되었다는 것. 하나님이 대적이 될 때 그 아름다운 도성, 사람들이 칭송하던 그 도성, 그 영광과 그 부귀가 막 휘황찬란했던 그 도성이 하루아침에 벌거벗은 도성처럼 황폐케 된다는 것이 오늘 성경 말씀인데요. 우리의 진정한 영광은 어떤 세상적인 어떤 부, 지식, 명예, 어떤 힘, 권세 있는 것이 아니라 이 모든 것들이 한낱 정말 들의 풀과 같은 거예요. 하나님이 거두어 가시면, 하나님이 대적하시면 아침의 꽃과 아침의 이슬과 같고 들의 풀과 같아서 하루아침에 말라버릴 수 있다는 것. 그게 성경이 우리에게 누누이 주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이 땅의 것을 사모하지 말고 하나님의 것을 사모하라고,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라고 그렇게 주님이 말씀을 하시는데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살펴볼 수 있는 하나님은 누군가 하면 역사의 주관자예요. 역사적으로 봤을 때는 아시리아가 신흥 강대국이었던 바벨론과 메대에 의해서 멸망을 당하지만 그 배후에 누가 있었는가 하면 하나님이 있으셨던 거예요. 하나님이 아시리아를 심판의 도구로 삼으셨던 것처럼 바벨론과 메대도 심판의 도구로 아시아를 징벌하시고 또 바벨론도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요. 그 모든 일들 가운데 예언대로 그렇게 된단 말이에요. 선지자들의 예언대로 다 그런 일들이 일어나고 이스라엘은 다시금 회복을 하게 되는 거예요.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 살펴볼 수 있는 첫 번째 교훈은 하나님이 바로 역사의 주관자 되신다는 사실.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서도 하나님이 자신의 뜻을 따라 우리의 삶을 이끌고 계시다는 사실을 우리가 좀 믿음으로 바라봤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진정한 안정의 기반, 진정한 우리의 어떤 우리가 믿고 의지할 만한 것은 뭐 우리가 내세우는, 우리가 자랑하는 어떤 뭐 명예, 부, 자녀, 어떤 세상적에 있는 것이 아니라 이런 모든 것들의 안정의 기반을 두면 하나님이 우리를 대적할 때 결국에는 이 모든 것들이 우리의 발목을 잡는 올무가 될 수 있다고 말씀을 받잖아요. 우리의 진정한 안정의 기반은 뭔가면 하나님 안에 있을 때, 말씀의 반석 위에 우리가 서 있을 때에 제일 안전한 그 반석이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좀 기억했으면 좋겠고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새벽에 우리가 좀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자리가, 우리의 스탠스가 어딘가, 우리가 정말 세상적인 것들, 내가 나도 모르게 안정, 마음의 어떤 심리적인 안정을 가지고 두고 있었던 것이 있다면 내려놓게 하시고 오직 하나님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반석 되신 예수 그리스도 위에 우리의 신앙의 뿌리를 굳게 내려서 하나님이 우리의 대적이 아닌 하나님의 우리의 아버지 되어주시고 우리의 인도자가 되어주셔서 천국 가는 그날까지 우리가 주님과 아름다운 동행을 하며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게 해달라고 우리 자신을 위해서 그렇게 기도하시고, 또한 우리 오늘 이 새벽에 우리 각자의 기도 제목들을 가지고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시겠습니다.